바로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오늘의 똑똑한 매물, 어떤 매물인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봅니다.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신논현역 3분 거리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실사용 면적 20.65제곱미터, 준공은 2013년 4월에 이루어졌는데요. 5층 건물의 3층에 위치한 오늘의 똑똑한 매물입니다. 방 하나, 욕실 하나 구조, 매매가 1억 7,500만 원, 임대시세 월세 시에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80만 원, 전세 시에 약 1억 2천만 원 감안하신다면 실투자금은 전세 시에 5,500만 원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논현동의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신논현역에서 3분 거리의 역세권이고요. 1억 7,500이라는 금액, 예, 그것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월세 시에도 수익들도 좀 눈여겨보실 만한 여러 포인트들을 갖고 있는데 일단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지역은 강남구 논현동이 되겠습니다. 자, 강남권에서도 가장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9호선, 7호선, 지금 4개의 역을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신분당선 연장 노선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교통의 가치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다라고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역만 해도 4개의 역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언주역, 신논현역은 9호선이고요. 학동역과 논현역은 7호선이 되겠습니다. 자, 신논현역 9호선, 급행이 지나가는 신논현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매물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위치 확인을 좀 해봐드리면은요. 신논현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신논현역 주변에는 역세권 개발로 인한 많은 호텔과 또 많은 이 건물들이 새롭게 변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의 지가 상승 기대가 되는 지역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뭐 논현동의 입지 여건은 뭐 사실 길게 얘기 안 해도 많은 분들이 아실 테고, 게다가 지금 역세권도 충분하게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그렇다면 이쪽에 조금 더 한 발 들어가서 어떤 여건들이 또 미래 가치 상승들을 또 생각하게 하는지 자세한 여건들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 상권의 가치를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자, 강남역 상권 다 아십니다. 하지만 논현역 상권도 자, 토요일, 일요일도 굉장히 번잡한 7일 상권을 자랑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권이 뚱뚱합니다. 그만큼 임차 수요도 뚱뚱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강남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편의시설 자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통해서 보셔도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져서 움직이고 있는 상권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도 굉장히 복잡하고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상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부대시설 강남구 논현동입니다. 자, 강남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편리한 인프라 그리고 편의시설 굉장히 잘 갖춰진 지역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 5일 근무제가 정착된 지가 오랜데 여기는 주 7일 상권입니다. 주말에도 여러 가지 볼거리, 즐길거리들이 가득 담겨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도 상당한 관심을 보일 것 같은데요. 이곳에 가치 상승을 꾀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잖아요. 그 재료들 잠깐 정리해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강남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적인 가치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글씨만 봐도 굉장히 뚱뚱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봐드리면은요.
너무 많아요. 예.
자, 교통면에서 신분당선 연장으로 인한 이 교통의 호재, 개발 호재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서초동 롯데칠성 부지의 개발로 인한 많은 사람들의 임차 수요, 또 일자리 창출될 예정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병원 사거리가 인접해 있는데요. 의료 관광 특구 지구 지정으로 인해서 많은 의료 종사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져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영동시장 재래화 사업으로 인해서 그만큼의 편의성도 편의시설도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가깝게 영동대로의 지하 사업으로 인해서 많은 집가 가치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통해서 조금 간단하게 또 정리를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의 가치 굉장히 높습니다. 앞으로 신분당선 연장 노선으로 인해서 자, 강남역에서 신사역까지는 2022년 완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신논현역에 지금 급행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집가 상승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롯데칠성 부지가 개발을 합니다. 삼성타운의 두 배의 그런 어마어마한 또 규모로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일자리 창출 그리고 많은 수요자들의 그런 기대 되어지는 지역이다라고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병원 사거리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의료 종사자들의 그런 임차 수요도 더 많이 증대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이 임차 수요의 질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영동대로의 지하 사업 앞으로 차근차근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집가가치, 교통가치, 입지가치 굉장히 높은 논현동 지역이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항상 얘기하는 뭐 특구 지정 기업들의 투자 계획들, 또 정부의 개발 계획들 이런 것들이 상 맞물려지는 곳이 바로 이 논현동 이쪽 구역인데, 그렇다면 이번 이 매물의 특징을 또 살펴봐야겠죠. 어떤 매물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도시형 생활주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지 면적 보시게 되면 10.41제곱미터고요. 실사용 면적 보시게 되면 약 6평에서 7평 정도가 되는 원룸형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준공은 되어졌기 때문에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안전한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총 5층 중에 3층에 위치하고 있는 로얄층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방 하나 욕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구비되어 있는 풀옵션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그리고 안에 빌트인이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로 하는 원룸 도시형 생활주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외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게 되면 화강암으로 견고하게 깨끗하게 잘 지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오늘 눈여겨보셔야 할 점. 자, 공실이 걱정 없이 관리업체에서 운영을 한다는 점. 자, 원룸을 직접 뭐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혼자 이렇게 거주하시는 실거주도 생각을 하시지만 오늘의 매물의 가장 포인트는 약간 수익적으로 좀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월세가 좀 많이 공실 없이 나온다라는 가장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안에 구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준공이 되어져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실방, 실물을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 구조를 좀 보시게 되면은요. 자, 원룸입니다. 실평수가 6평에서 7평 정도가 된다고 했는데 창과 침실과 이 앞에 이 공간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변에 원룸 싱글족, 골든 싱글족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화장실 부분 같은 경우에도 샤워기 시설이 다 되어 있고 넓은 공간을 사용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임차자들이 굉장히 좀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에 빌트인 구조를 조금 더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주방 시설 같은 경우에도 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이 가스레인지 같은 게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풀옵션으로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원룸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싱글족들이 그냥 몸만 싹 들어가면 바로 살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역시 이 풍부한 수요를 바탕으로 게다가 이제 관리업체가 관리를 해준다고 하는 것들이 상당한 장점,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매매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도시형 생활주택 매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가 보시게 되면은요. 1억 7,500만 원입니다. 주변가 시세보다도 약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1억 2천에서 1억 3천 정도 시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물론 전세 시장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원룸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 부분을 조금 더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매매가에 비해서 월세, 그만큼의 많은 임차 수요가 탄탄하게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월세 매월 80만 원씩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